신청년 닭발 개풀이의 점수는 오 점 만점에 오 점입니다. 와, 일단 제가 매운 거를 잘 못 먹음에도 불구하고 맛있게 매워서 잘 먹었어요. 그리고 닭발 안에 당면이랑 메추리알이랑 조랭이떡이랑 이런 거 들어있어서 좋았고 양도 많아가지고 둘이서 먹는데 진짜 배가 너무 부릅니다, 지금. 무뼈 닭발을 먹었는데 먹기도 편했고 주먹밥도 되게 맛있었고요. 그리고 치즈 계란찜도 맛있었어요. 이게 매워도 곁에 있는 음식들이 매운 거를 중화시켜줘서 충분히 잘 먹을 수 있었고, 그리고 콩나물국 넣은 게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습니다. 콩나물 꼭 넣어드세요. 성금이의 점수는 사 점 오 점입니다. 일단은 조금은 매웠어요. 저한테는, 저는 매운 걸 너무 못 먹는데 그래도 매웠지만 매운 걸 참고 먹을 만큼 맛있었고, 그리고 제가 보통 무뼈를 선호하지만 국물 있는 걸 선호하는데 무뼈 국물 닭발은 잘 안 파는데 여기는 무뼈 국물 닭발을 팔아서 맛있게 먹었어요. 그리고 콩나물도 맛있었고 날치알 주먹밥도 날치알이 좀 많이 들어가 있어서 부족함 없이 먹었던 것 같습니다.